태닝을 다른 게 아니라 그냥 좀 뭔가 구릿빛 피부 되면 멋있으니까 어차피 운동도 하고, 그리고 수트 입었을 때도 잘 어울릴 것 같고 뭔가 건강해 보이잖아요.
네. 네. 음,
그죠?
맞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훨씬 건강해 보여요. 헬스장에서도 흰옷 좀 태닝 안 하신 분들 보면 좀 이제 조금 이상해 보일 때도 많고, 하신던 분들도 걱정하셨다가 태닝하고 나서 아, 다시 못 돌아가겠다, 몸이 안 좋아 보이는 게 싫다, 이런 분들 대부분 많아요.
맞아요.
발라드리면서 몸 체크도 같이 하는 거죠.
로션 색깔부터가 많이 다르네요.
네.
아, 네, 맞아요, 맞아요.
네, 네.
이제부터는 나체가 돼야 되기 때문에 나가십시오.
네. <laughs> 알겠습니다. 아, 음,
어, 제 유튜브 보셨었구나.
아, 저 뭐 영상을 좀 찾다가 대표님이 저 깜짝 놀라가지고.
그러게요.
아, 진짜요?
<laughs> 네.
사람들이 많이 없을 때가 언제예요?
너무 달라요. 이게 매번 일찍 출근하신 분도 계시고 늦게 출근하신 분들은 이때 많이 오시고 또 저녁에 많이 네, 맞아요.
음, 아, 다 다르군요.
태닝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거든요. 태닝을 다른 게 아니라 그냥 좀 뭔가 구릿빛 피부 되면 멋있으니까 어차피 운동도 하고, 그리고 수트 입었을 때도 잘 어울릴 것 같고 뭔가 건강해 보이잖아요.
네, 네. 음,
그죠?
맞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훨씬 건강해 보여요. 헬스장에서도 흰옷 좀 태닝 안 하신 분들 보면 좀 이제 조금 이상해 보일 때도 많고, 하신던 분들도 걱정하셨다가 이제 태닝하고 나서 아, 다시 못 돌아가겠다, 몸이 안 좋아 보이는 게 싫다, 이런 분들 대부분 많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원래 처음에 결제해놓고 일 년 동안 안 왔어요.
원래 결제를 분기마다 하나요?
저 같은 경우는 횟수로 했는데 처음에 구매하고 그리고 일 년 뒤에 혹시 제 거 아직 사용 기한 남았나요?
네.
그랬는데 한 달 남았을 때 왔었죠. 그때. 그때는 일주일에 한 두 번씩 왔던 것 같아요. 보통 몇 번 정도 오면은 꾸준히 구우면 좋아요?
처음에는 이제 적응 기간이라고 해서 한 일주일에 두세 번씩 오는 게 좋고, 이제 나중에 이제 십 분까지 올라가시면 그때부터는 주 일 회만 하셔도 충분히 만족스럽게 올라오시는데, 대표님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그 로션을 가지고 오셨잖아요. 저희 로션이 아니라.
네, 맞아요, 맞아요.
그때 로션 잘 안 탔다가 저희 로션 그냥 어떻게 기회가 돼서 드렸는데, 로션도 좀 중요하긴 해요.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저희 매장도 이제 로션이 유명해진 것도 있고.
아니, 일단 뭐 여러분 혹시라도 여기를 홍보, 홍보는 맞는데 내돈내산입니다. 저희가 예전에 태닝을 했었거든요. 재미를 못 봤어요. 저는 여기 와서 알았던 게 뭐냐면 태닝하고 나서 샤워하면 안 된다, 뭐 운동하면 안 된다, 그거 몰랐거든요. 그래서 그 태닝을 하고 바로 운동을 하러 갔어요.
아, 음,
끝나고 그 로션 바르는 것도 몰랐어요.
네, 로션 발라.
바디로션을 발라줘야 돼요.
아, 또 발라줘야 된다.
네, 바디로션. 여기 뒤에 보면 바디로션 같은.
병 말씀이신가요?
네, 맞아요. 그게 바디로션, 그 뒤에 있는 건 선크림이에요.
아하, 네. 두 개가 있군요.
그리고 그 다음에 되게 좋았던 게 중간에 부스터가 있었잖아요.
네, 맞아요. 저희가 이제 그것도 부스터도 피부에 자극이 많이 가서 처음엔 안 써드리고 이제 십 분까지 올라가시고 몸이 적응됐을 때부터 부스터를 써드려요.
네.
잘못하면은 여기 손만 딱 바르면 여기가 빨갛게 올라오거든요. 어느 정도 이제 색이 올라왔다 싶으면은 또 이제 흥미를 일으키잖아요. 색이 어느 정도 좀 천천히 탄다 싶으면.
맞아요, 맞아요. 흥미를 좀 익혀.
근데 또 부스터 한 번씩 써주면 이제 색이 확 올라오면 다시 이제 프레시돼서 좀 다시 좋아지고 또 태닝 더 해야겠다는 생각도 많이 들기도 하고, 그래서 이제 부스터가 꼭 중요하기도 해요. 한 번씩 써드리는 게.
음,
태닝이 재미가 있어요. 이 색이 변해가는 재미가.
음,
그 부스터를 하게 되면은 색이 이제 확 바뀌더라고. 그, 근데 저는 그게 되게 좋았어요. 중간에 어느 정도 봐서 부스터 한번 하시면, 하시면 좋겠다고 그렇게 중간중간 가이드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좀 재미를 느껴서 자- 이번 작년에는 좀 쭉 오래 왔던 것 같아요.
또 남성분들 좀 등드름이 많잖아요. 태닝 하시면 등드름이 진짜 많이 사라져요. 바디로션 것도 잘 안 바르잖아요. 근데 태닝 하면서 이제 땀도 흘리고 이제 바디로션도 바르면 이제 보습 관리가 되다 보니까 이제 등드름이 진짜 많이 없어져요.
아, 그렇구나.
여성분도 그렇고 남성분도 그렇고 대부분 다 그것 때문에 많이 만족하고 가세요.
일단 태닝을 해볼까요?
네.
제가 되게 오래간만에 왔어요. 그 어깨 부상 입고 나서 한 거의 반년 만에 온 것 같아요.
음.
잠시 노출을 좀.
그러면 옷을 아래까지 다 벗으신 거예요?
어, 저희가 이제 등은 발라드리고 이제 그리고 나가면은 이제 혼자서 이제 다 이제 바르시는 거예요.
<laughs> 아, 네.
등은 왜냐면 남성분들은 몸도 크시고 이러니까 등이 잘 안 닿아요, 손이.
아, 네. 네.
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발라드리면서 몸 체크도 같이 하는 거죠.
로션 색깔부터가 많이 다르네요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네.
그리고 혼자 바르게 되면은 등 같은 경우에는 잘 안 보이다 보니까 발랐는지 안 발랐는지 잘 모를 때가 많아요.
아, 또 그러면 군데군데 타기도 하고.
네, 맞아요.
<laughs> 네.
이제부터는 나체가 돼야 되기 때문에 나가십시오.
네. 알겠습니다. <laughs> 들어가십시오. 보통 이렇게 들어가면 몇 분 정도 태우시나요?
어, 오늘은 오늘 칠 분 태우시면 돼요.
칠 분이요?
네, 맨- 아예 맨 처음 하신 분들은 삼 분부터 이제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까지 올라가시고요. 근데 이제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하셨다가 중간에 멈췄기 때문에 이제 시간 좀 더 빨리 올려드릴 수는 있어요. 근데 이것도 만약에 오늘 했는데 좀 따가웠다 이러시면 다음에 또 시간을 좀 더 천천히 올려드리기도 하고요.
아, 똑같네요. 그 햇볕에 때운, 태우는 거랑.
맞아요. 어쨌든 이것도 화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계속 일 대일로 케어해드리고 저희는 매- 무인을 안 하긴 하거든요. 그 이유가 괜히 무인하면 시간을 마음대로 하게 되면은 응대도 안 되고 뭐 이런 부스터 이런 것도 저희가 해드릴 수 없고 이런 부분이 많아가지고 무인을 잘 안 하기는 해요.
네. 아, 아,
욕심이 나요. 근데 막 시간 더 하고 싶고 막.
맞아요. 이게 근데 처음에 하시면은 아 근데 저 괜찮은데 막 시간 많이 하고 싶다 이러는데 정 원하시면은 저희는 책임 드리지 않는다. 하지만 화상을 입을 수 있다라고 하시고 꼭 데이시고 저희 말 잘 듣고 <laughs> 그런 분이 진짜 많으세요.
아. 피부 색깔을 빨리빨리 변, 변,
처음엔 삼 분부터 시작하다 보니까 이게 태닝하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 이제 나중에 십 분까지 올라가시면 절대 안 그러는데 처음에 이제 삼 분 때는 뭐야 하다 만 것 같은 느낌?
음, 음.
이런 말을 되게 많이 하세요.
아, 그,
이게 맞냐 좀
저 사실 지난번에 사 분 삼십 초 했습니다.
<laughs> 그 일, 이 분 차이로 화상을 입기도 해요. 시간 짧으니까 괜찮겠지 했다가 피부 다 뒤집어져가지고 한번 멈춘 적이 있어요. 이 기계가 좀 어쨌든 출력이 되게 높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좀 더 민감해요, 어쨌든.
네.
그리고 이제 바디 프로필 찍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몸 상태가 좋지 않을 때가 많아요.
네.
왜냐면 다이어트를 하시는 중이니까.
네.
그래서 수분 관리도 잘 안 되는데 태닝하면서 이제 로션도 잘 안 바르시고 시간도 처음부터 욕심내서 많이 하면 무조건 거의 화상을 입고 멈추시게 돼요.
오늘 얼굴은 안 태워도 되나요?
어, 다, 다음번부터 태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직 몸이랑 차이가 안 나서.
그 예전에 했던 게 있어서 그런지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훨씬 더 빨리 올라오는 것 같아요.
어, 맞아요. 그렇기도 해요. 그 도중에 한번 멈췄다가 다시 태우시면은 좀 더 빨리 올라오기는 해요.
보통 바디 프로필을 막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횟수는 어느 정도 추천을 하시나요?
저희는 십오 회에서 이십 회 정도 사이를 추천드리고요. 그리고 기간은 한 달 반에서 두 달 정도 사이. 왜냐면 마지막에 왁싱 하시는 분도 계시고 주 이 회씩만 하시다가 아니면 주 삼 회로 하신다 하는데 스케줄상 못 하실 수도 있긴 하거든요.
음, 그쵸.
네,
그 아무리 그래도 좀 바쁜 스케줄이니까요. 주 삼 회면.
네, 맞아요. 그리고 이제 운동도 하시고 오시고 이제 몸 상태가 안 좋으실 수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두 달 전부터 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기는 해요. 좀 더 여유 있게. 한 달 반이면 충분하기는 한데 두 달이 딱 좋긴 하더라고요, 저희는.
어, 오, 뭔가 소리가 들렸어. 네, 지금 다 바르시고 들어가신 거죠?
네. 네, 맞아요. 이제 시작되는 거예요.
아,
<laughs>
끝나셨나요?
응.
칠 분인가요, 오늘?
오늘 칠 분.
네, 오늘 칠 번.
이게 수입기계 저기 옆에 있는 게 국산기계인데
오.
여기 여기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잡고 있다. <laughs> 꼭 온몸에 고루고루. 어, 물론 이제 옷을 입지 않고.
아, 철봉을 잡고.
어, 왜냐면 여기 이렇게 하고 있으면 여기가 안 타잖아요.
네.
그래서 골고루 타게 하려고.
네.
안에서 가만히 있지는 않아요. 계속 움직이긴 해야 돼요.
네. 좀 봐서 여기가 좀 더 안, 안 됐다 싶으면은 좀 이러고 있기도 하고 <laughs> 이러고 있기도 하고 그림자 때문에 안 타기도 하거든요.
아, 그래. 위에서 지금 쬐는 거죠?
응. 아니 여기 이 형광등에서 지금 빛이 나오는 거예요.
아, 이게 다 형광등이군요.
잠깐 틀어봐도 돼요?
네.
우와!
이렇게. 어, 꺼.
<laughs>
이렇게.
우와. 아, 선캡으로.
몸이 안 상하게.
네.
깜짝 놀랐어. 다들 내 영상을 보긴 보나봐. 커피 한잔 하고 들어갈래? 나 어차피 에스프레소가 마시고 싶어.
오래, 오랜만에 간 거에 두 번째네요.
그렇죠. 지금 그래도 꽤 갈색 느낌이 태닝 로션 바르고 그 태닝이 끝난 다음에는
그러네요. 바디로션 바르고 나오신 거예요, 지금?
어 그래서 수트 입거나 흰 옷 입는 날은 잘 안 하고 웬만하면 태닝하는 날은 좀 검은 옷 입고 오죠. 혹시 묻어나기도 하니까.
음.
특히나 여름에는 땀 나면 색이 좀 묻어나오더라고. 지워지기는 해요. 다행히. 사실 뭐 지금 옷을 벗을 일은 없는데 자기 만족이 되게 크죠.
네네. 아.
딱 거울 앞에 섰는데 몸은 딱 갈색이 기분 좋거든.
음.
운동할 맛도 나고. 흑인까지라기보단 좀 뭐랄까 남미의 어떤 그 건강한 피부, 구릿빛 피부 같은 그런 느낌?
맞아요. 대표님 영상 보면 따로 이렇게 색 보정을 하시는 건 아니지만 한 느낌?
색이 좀 구릿빛이면 진짜 건장해 보이잖아요.
네, 사람이 건장해 보이는.
완전 하얀 것보다. 그리고 워낙 제가 좀 피부가 하얀 편이라.
바디 프로필 같은 거 찍어보실 생각 없으십니까?
바디 프로필?
네.
있긴 있어요.
음.
생각은 있어요. 생각 약간 취미 삼아 그냥 하는 거라. 몸을 만든다라는 생각보다 굵기 유지.
음.
몸이 이제 얇아지는 건 싫으니까. 막상 또 얘기 들으니까 해볼까 싶기도 하고.
아, 음, 음. 아, 오늘은 박성운 대표를 찍으면서 느꼈던 점들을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.
갑자기요?